다섯 침구청소기, 파나소닉, 포그온, DS, 업킵, 제노시스 비교 리뷰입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분석하여 당신에게 맞는 침구청소기를 찾아보세요. 5위입니다. 파나소닉 UV살균 침구청소기로 깨끗하고 쾌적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. 7% 할인된 가격으로 매트리스, 침구 속 진드기를 간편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4위입니다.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전자파 걱정 없는 포근한 극세사 발열 담요가 놀라운 할인가로 44% 할인된 88,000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감촉과 포근함으로 따뜻한 겨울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. DS 가정용 무선 이불 침구청소기로 깨끗하고 쾌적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. UV 자외선으로 진드기를 제거하고 81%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13,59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고래흡입력 침구청소기로 침대, 이불, 카페트를 깨끗하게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 걱정 끝. 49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98,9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제노시스 퓨어화이트 침구청소기로 쾌적함을 만나보세요. 미세먼지, 진드기 걱정 없이 깨끗함을 선물합니다. 지금 22% 할인된 가격으로.